여러분들 점심 공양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네. 오후 공부는 조금 나름합니다. 자, 여러분들 약간 어깨를 쭉 한번 펴보세요. 자, 좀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자, 깜지 끼고 위로 쭉 들어가지고 앉는 자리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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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렇게 자, 좀 흔들어 보고. 자, 그 다음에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깨를 툭 때려보세요. 어깨 보통 많이 무거워요. 반대로. 좀 시원합니까?
네.
앞으로 팔을 툭 펴보세요, 이렇게. 툭 앞에서 펴보세요. 뒤집어갖고. 자, 어깨 두드리시고. 자, 엄지손가락 하늘로 세우세요. 위로 들고 툭, 툭, 겨드랑이. 자, 반대로. 손바닥 하늘을 향해서. 뒤집어요. 또 뒤집어. 자, 엄지손가락 들고 들어서 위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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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자, 소리 좀 내서. 소리 내줍니다. 좀 시원합니까?
네. 많이 시원해요.
<laughs> 간단하게 여러분들 피곤할 때 그렇게 하시면 되게 시원합니다. 자, 이번 강의 시간에는 오전에 이어서 식신의 사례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자, 이번에 1986년 11월 7일 음력 신이고 29세인 여자인데, 요 사주는 자세히 보시면은, 자, 병에 되는 밑에가 식신이 있고, 그 다음에 자가 있고 경이 있어 나와서 요거는 또 유금입니다. 그리고 도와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도와주고 있으니까 약하지요? 예, 약합니다. 그러니까 약하니까 사실은 요놈이 좀 쓸모가 있는데 인성이니까 거의 너무 멀잖아요.
네. 많이.
그래서 조금 힘이 좀 붙입니다. 사실은 요 놈은 같이 병화가 여기에 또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또 있어가 위에는 상당하게 힘이 좀 있지요. 예, 그 말은 마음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참 뭔가 좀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 굴뚝 같은데, 예, 집안이 갈수록 환경이 이렇게 받쳐주지 않는다. 단지 어릴 때만 조금 받쳐준다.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예.
네. 현재 마음대로 안 돼가는데 이 사람도 이 운 흐름도 또 보니까 지지는 예, 유와 신과 유가 흘러가고 있고 천간은 정과 병으로 흘러가는 거 봐서 마음과 실제가 뜻하는 바가 실제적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이 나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예, 21세에 예, 대학을 다니고 뭐 정하운이니까 대학을 다니고 졸업을 했어. 25세쯤 돼가지고 예, 취직을 했어. 이렇게 취직하는 거 맞지요?
예,
예, 정재훈이니까 취직을 했어. 근데도 이 신약하다 보니까 특히 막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심각하면 뭐 돈이 좀 되고 하니까 뭐 열심히 할 텐데 신약하니까 이게 부담이 되지요. 그래서 29세쯤 될 때 끝을 다 못 맺고 중간에 나오게 됐어. 회사에서 나왔단 말이야. 그게 29세, 올해가 29세에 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29세보다 한 작년에 28세에 나왔어요. 28세는 올해 금년에 가보니까 작년엔 계사년이지요. 계사년에 이 사람이 나왔는데 계사하고 여기 이거는 세운이에요. 세운. 세운하고 여기 있는 정유하고 이렇게 더해보면은 자, 이렇게 밑에는 합을 대죠. 위에는 전기총 받지요. 그러니까 이것이 큰 작년이 자기한테는 큰 도움이 안 준 거예요. 그리고 밑에는 사이초 합의가 금국이니까 더더구나 자기한테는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작년에 그냥 그만두고 직장 그만두고 나왔다가 이 사람 꿈은 뭐겠어요? 항상 꿈. 어릴 때 좋았다. 어릴 때가 좋았다. 요렇게 여기 연주에 그 길신이 있으면 이렇게 용신이나 희신이 있으면은 항상 그 사람은 과거의 회상형이에요. 아, 옛날에 참 나 좋았는데 지금은 아예 어렵느냐 이 말이에요. 시집가도 그렇겠죠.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늘 과거 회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직장에 적응을 못하고, 그러면 꿈을 꿀 때 어디로 가야 되겠나 하면 또 좀 여기에 보면 인성이지요.
네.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유학을 갔어요.
스페인에 아마 스페인 전공인가 봐요. 스바는. 예, 스페인에 가서 막 또 그것도 막 1년을 못 채우고 또 몇 달 못 채우고 의학 공부를 했는데 9개월 만에 돌아왔어요. 막 그 정도 9개월 만에 돌아오면 안 간 것보다 낫겠지만 그래도 큰 뭐 그게 없지요.
예.
돌아오고 나니까 다시 우리나라 오고 나니까 다시 뭐가 또 생각나요? 또 취직을 해야겠다 싶은 거야. 가보니. 올해 가보니 이제. 그래도 올해는 인오술 합의 있지요?
예.
예, 그래서 인오술 합의 있는데, 예, 간절히 지금 뭘 바라냐면 간절히 뭘 바래요? 취업을 바라지요. 예, 다시 취업을 바랍니다. 간절히. 자기 원하는데 취업을 바라는데, 그래 물어봤을 때, 예, 스님 답이, 그래 올해는 열심히 하는 만큼, 열심히 공부를 할 만큼 취직을 할 가능성이 있겠다. 언제? 예, 술월에, 술월이면 다음 달이죠. 지금 6월이죠.
네.
10월달.
예, 6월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달이니까 10월달, 11월달. 올해 10월, 11월이나 11월 이제 두 달이 이제 당 안에 예, 가능성이 있고, 또 왜냐하면 해월도 되면 인이 합이 되죠, 그죠? 예, 해월도 인이 합목이 되고, 그래서 술월은 예, 올해가 인오술이니까 인오술, 인, 오술, 오는 예, 올해가 5월이고, 그래서 막 취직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하면 결과가 있겠다 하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지난번에 와서 엄마가 딸을 데리고 왔어요. 예, 딸을 데려와가지고 아마 우리 요 자리에서 내가 갔어. 안에서 상담을 했는지 하여튼 기억이 납니다. 마침 오늘 아침에 전화가 오늘 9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갑자기 전화가 왔는데 목소리가 아주 어머님의 목소리가 차분차분하셔요. 아주 어머님과 목소리가 아주 차분 아주 천천히 하면서 말이 천천히 하더라고요. 오늘이 기유일이구나. 어쨌든 기유일이면 여러분들 뭐 때문에 전화 오기 쉬워요?
자식.
식신이네. 뭐 때문에 오게 가는 거예요? 자식 문제로 전화 오시오. 자식 취직 문제로 딱 한 번 전화가 온 거예요. 자, 이것도 시간이 진시에 왔지요. 그쵸? 진시에. 진시에 딱 전화가 온 거예요. 하필이면 자식 문제로 유진 학금 딱 돼가지고 여기 딱 여기 얼개무가 있으니까 요건 틀림없이 요거는 관이죠. 관. 편관이죠. 그죠? 예, 편관시에 계수니까 이제 그 직업관계예요. 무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유진 학과만 같이 딱 전화가 딱 온 거예요. 그리고 이왕이면 좀 해달라고. 우리가 방생부표를 다음 주 갑니다. 다음 주 맞습니까? 아, 2주구네. 2주. 그 다음 다음 주 보고 방생부표를 가는데, 이번에 방생부표는 바다 방생을 가요. 바다 방생 가는데 이번에는 먹이를 <clears throat> 방생하는데 방생 물고기를 놔주는 게 아니라 먹이 방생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법사님 그 먹이 방생에 대해서 그 절에 좀 알아보세요.
알겠습니다.
먹이 문제를 알아보세요.
네.
왜냐하면 오늘 전화를 와가지고 스님, 산방생은 콩이라든지 이런 걸 곡식을 주는 건데 바다 방생은 무슨 먹이를 줍니까? 그래 묻더라고. 갑자기 스님 딱 말이 딱 막혀가지고 나도 바다 방생, 먹이 방생 이런 건 처음 가보거든요.
네.
법사님 알아요?
제 생각에는 바다에도 곡식을 주는 것 같아요.
본인 생각이고 그 스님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네.
그 스님은 그것을 늘 그런 걸 하시니까, 예, 거기에 현지 계신 스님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분한테 조언을 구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 조금 전에처럼 그렇게 머릿속에서 나온 걸 얘기했습니다 했더니 좀 믿음지 않는가 봐.
아하.
그래서 꼬치꼬치 묻는 거야. 뭐 떡밥 종류를 주느니 뭐 대단하더라고요. 끝까지 묻더라고. 그냥 보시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예, 뭘 주며 얼마를 주며 이게 되게 따지는 거야.
음.
좀 피곤하겠더라, 그죠? 예, 그 자식이 좀 피곤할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어머니가 이렇게 자기한테 어머니는 요새는 어머니가 자기한테 힘이 되지요. 아빠도 힘 되지요. 예, 약간 힘든데, 예, 형제가는 별 힘이 안 되고, 예, 자기는 이 사람은 현재, 예, 정신적인, 예, 요 시기에 정신적인 힘이 많이 드는데, 어쨌든 그게, 예, 여기에 있는, 예, 요 병은 좀 괜찮은데 이 밑에 있는 지지가 자기 마음대로 안 돌아가는 거예요.
자, 신자진, 요 인신충하고 신자진 형성이고, 신과 술이 합치면 신유술이 금국이 되지요. 예. 지금 신유술이 되잖아요. 금국이 되잖아요. 신하고 유수하고 지금 신자진 수국이고 도움 안 되지요. 신약에. 요 인신충이지요. 아마 요때 아마 많은 좌절이 있을 것 같아요. 요때 조금 자 가서 지금 현재 어려운데 조금 자 취직을 해서 오래 취직해가 좀 자리다가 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런 사주를 보고 자 냉탕 온탕 사주라 그래요. 한 번 좋고 안 좋고, 한 번 좋고 안 좋고 이런 식으로. 좀 좋았으면 좀 나쁘고 확 나빠야 되는데 잘만하면 나빠지고 잘만하면 나빠지고 이런 사람, 이럴 때가 사람들이 더 뭐가 많아요. 스트레스 많다고 그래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페이지 6페이지 보면은 병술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 보면은 병화, 평간, 폭발, 공포가 없다. 공포는 없는 거예요, 상당히. 그런데 거기에 보면 정화가 정신무의 정화는요, 합리적인 주체다. 그래서 병화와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2번에 신금은 겁재적 정재로 되어 있죠. 정재 성분은 내심으로 치밀하고 또 그 다음에 급제 성분은 저장 성분으로 있기 때문에 10개 중 20개, 10개 중에서 20%는 저장된다. 그래 보겠습니다. 병술은 보이지 않는 주체, 경금을 팍 녹입니다. 예, 경금을 녹임으로 병은 용감하지만 한편 주체가 보이지 않는 두려움 느낀다. 그래서 요 병술은요, 원래가 사주에 술토가 있거나 사화가 있거나 인이 있거나 인, 사, 술 요 세 개 지지는 그게 지지 속에 병화가 들어, 지정간 속에 병화가 들어있는 경우는 자, 사가 있어. 사가 있고 요와 같은, 술 말고 요 인이 있어요.
인, 이,
요런 경우하고 그 다음에 이 술토는 신하고 정이 동시에 들어있어요.
정,
그럼 그걸 서로 그걸 하지요.
예.
요렇게 사주에 사도 보면 경하고 병하고 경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하고, 그래서 원래 사술 자체가 굉장하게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지지가 뭐가 됐든 간에. 인이 또 병화가 들어있으면 병화도 스트레스예요.
자, 병화가 들는데 사하고 인하고 술하고 요 세 개가, 그 세 지지는 12개 지지 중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위에 뭐 천간이 뭐 됐든 간에 참고를 하시고요. 자, 병화는 호랑이에 비유됨으로 호랑이가 기상도 당당해 보이지만 자기 힘도 모르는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꽃감 알죠? 꽃감.
네.
호랑이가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꽃감.
꽃감이죠. 그 얘기 알지요?
예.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것도 하나의 우리한테는 그거지만 호랑이도 나름대로 무서움을 탄다는 거예요. 자, 병술일주는 여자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그래요. 이 남자가 신금에 대해서 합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7번 넘어갑니다. 7페이지. 자, 병술은 적성이 전문 분야 연구인데 아까 저게 처음에 우리가 개론 시간에 뭐로 배웠는 현실적인 그런 전문가라 그랬지요. 병진은 이상적인 전문가, 아까 오전에 개론 시간에 배웠지요.
네.
네, 개론 시간에 그렇게 배웠습니다. 정축. 자, 정축은 <clears throat> 자, 묘에 해당이 묘에. 병술도 아까 묘에 해당됐습니다. 병술도 묘에 해당됐지요.
예.
병진은 대고 병술은 묘. 정축은 또다시 묘입니다. 묘. 자, 이것은 신계지가 있는데 신금은 일정 부분을 흡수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좀 이기심이 많고요. 그 다음에 극제적인 그런 통제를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병화가 신금을 만나면 합이 되기 때문에 생존에 대한 집착이 매우 강합니다. 그런데 정화는 신금을